할렐루야. 십이월 팔일 수요일 오늘 특별 새벽기도의 세 번째 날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은혜로운 그런 시간들을 가졌고요. 오늘 녹화가 잘 안 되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 있을까요? 사사기 십구 장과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은 사사기에 기록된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 앞부분에는 사사들이 활동하는 그런 시대가 나와 있고 이 뒷부분에 두 편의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 두 편의 에피소드는 다 당시에 사사시대 때가 어땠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어땠을까요? 십구 장에는 한 레위인이 나와 있는데 이 레위인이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그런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첩을 데리고 방탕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레위인인데 종교 지도자인데 방탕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이 첩이 어떻게 했을까요? 같이 맞바람을 피웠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문제가 되니까 그냥 친정으로 가버렸습니다. 네 달이 지나서 이 레위인이 거기를 찾아갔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당신 그럴 수 있어? 이렇게 소리를 질러야 되죠. 그리고 서로 시시비를 가려서 뭔가 다시 화해의 그런 기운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안 했습니다. 찾아가서 그냥 서로 만나고 잔치 열고 먹고 마시면서 그냥 덮어버린 것입니다. 뭡니까? 인생의 그런 목표를 먹고 마시며 즐기는 데 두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냥, 그냥 덮고 그냥 먹고 마시면서 그냥 유야무야로 끝나는 것입니다. 왜요? 맞바람이니까. 당신도 잘못 나도 잘못, 그래 또 먹고 즐기며 다시 잘해봅시다. 그러고 넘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런 삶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런 삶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비극을 심는 거죠. 비극을 싹을 틔워가지고 이제 어렵게 됩니다. 오늘 내용은 이 비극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비극이 심어져서 싹을 틔우면서 이제 점점 점점 어려운 일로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혼자만 어려우면 괜찮은데 혼자 어려우면 저 사람이 잘못된 삶을 살다가 그냥 그렇게 끝났구나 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이 비극이 개인의 불행에서 민족의 불행으로 변합니다. 동족상잔의 비극으로 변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만나서 소리 질러서 싸우는 게 차라리 낫던 것입니다. 원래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지요. 내가 바람핀 건 미안하다. 당신도 잘못했다. 우리 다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자. 할렐루야. 이 방식이 가장 깨끗한 것입니다. 우리는 늘 과거를 바라보면 잘못한 게 있지요. 그때마다 회개를 하면 좋습니다. 회개하면 씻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는 그냥 없어지지 않습니다. 회개하면 예수님이 담당해 주셔서 없애는 방법 외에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나와서 회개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이죠. 그것은 암이 있는데 진통제를 맞고 그냥 덮어버리거나 술을 마시면서 고통을 잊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인이 이 부인을 데리고 이제 돌아가는데 돌아갈 때도 자꾸 끈적거리는 그런 인간관계 속에서 빨리 행동을 취하지 못한 거예요. 원래 그가 살았던 에브라임과 지금 친정에 있었던 그런 베들레헴은 약 삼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자기가 나귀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가게 되면 거기를 다 도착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아침에 출근하, 아침에 출발하지 못한 겁니다. 장인이 자꾸 붙잡아가지고 잔치를 베풀고 흥청망청 하다가 저녁 때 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한번 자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또 여기서 허울 좋은 신앙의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이렇게 이방인의 그런 땅에서는 못 잔다. 그래서 종이 먼저 저 여부스, 여부스 그 성에 들어가서 잘까요? 그랬는데 아니다. 나는 우리 백성이 사는 곳에 가서 거룩한 땅에 가서 살겠, 자겠다. 그래서 거기 간 겁니다. 간 곳이 베냐민 지파의 기브온, 기브아 사람들이 사는 곳에 간 거예요. 그런데 들어가 보니까 환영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레위 사람들도 타락을 했으니까 그 당 사람들이 모두 타락을 한 거예요. 기브아 사람들도 완전히 타락을 해서 손님이 와도 맞아들이지 않고 아예 이 사람들을 폭행하거나 괴롭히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 환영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러니 이제 비극이 싹을 틔어서 이제 점점 점점 어려운 그런 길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이걸 드라마로 친다면 아주 음울한 그런 아주 이상한 그런 분위기의 그런 음악이 막 깔리는 그런 시작이지요. 자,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비극을 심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축복을 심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비극을 싹을 틔어서 불행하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축복의 싹을 틔어서 행복을 만드는 사람이다. 이걸 꼭 기억을 해야 되죠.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이거 갖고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굳게 받아들여서 잘못한 것도 있으면 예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님의 영을 충만히 받아서 우리 이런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면서 축복의 삶을 살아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겠습니다. 오늘도 책을 나누었는데 치유하는 교회 칠 장, 팔 장, 구 장이죠. 칠 장에서는 빈방이 있습니까? 이런 제목이었는데 이 내용은 지금 빈방이 있습니까? 이 제목이 뭐 좋지는 않아요. 그건 사실 교회가 왜 비어져 가고 있는가 이렇게 잡, 잡았어야 되는데 이 빈방이 있습니까? 라는 그런 그 제목의 연극이 한때 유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따와서 그냥 주목을 받으려고 그렇게 제목을 잡은 것 같습니다. 교회는 자꾸 비어간다는 거예요. 왜 비어가고 있냐? 이걸 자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 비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 첫 번째는 우리라는 그 마음의 긍휼의 마음. 이 세상이 지금 아파하고 있는데 긍휼의 마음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지금 뭐 자살하는 사람, 타락해서 어려워하는 그런 사람, 죽어가는 사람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심장마비로 죽어도 그 요인이 외로움 때문이라는 거예요.
식생활의 문제가 아니라 외로움 때문에도 심장마비로 죽는 사람이 많다. 그러니 우리는 그 모든 그런 문제를 보면서 아파하고 그 사람들을 치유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잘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그렇지 못하고 자꾸 우리와 그들, 신자와 불신자, 세상과 우리 이렇게 해서 딱 나눠놓고서 자꾸 우리끼리 만족을 한다는 겁니다. 이 방향을 바꾸지 않으면 교회도 외면받고 어려워지니까 우리가 치유하는 그런 삶으로 나가야 된다. 특별히 우리의 삶은 투명한 그런 삶으로 나가서 불신자들이 우리의 삶을 궁금해하면 우리의 삶을 다 보여줘서 이 믿음의 그런 풍성함이 어떠한지를 잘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이 뮤렌 목사님은 이 시대의 그런 상황을 한번 지적하고 있는데 이때가 천구백구십 년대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천구백구십 년대 교회는 어땠냐면 소비자 정신으로 가득했다는 거예요. 교인들이 물건을 사듯 교회를 고르고 자기에게 교회가 어떤 것을 채워줄지를 막 찾으면서 막 교회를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교회가 변화되지 못한다는 거죠. 어떻게 됩니까? 교회는 소비자 교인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제자를 양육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자를 온전히 키워서 교회를 잘 세워야 교회가 온전해지면서 치유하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교회는 부흥의 길로 간다는 것이죠. 대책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대책은 무엇일까요? 희생적인 기독교를 만들어야 된다. 교회는 자꾸 헌신의 분위기, 봉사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치유해서 사람을 살린다 이렇게 나가야 되지. 소비자적인 그런 교회를 자꾸 추구하면서 이동 교회를 붙잡으려고 그러면 교회는 큰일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뮤렌 목사님은 교인이 한 오천 명 됐을 때, 오천 명 됐을 때 우리 교인을 등록교인을 만들어야겠다. 그냥 아무나 들어오면 막 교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등록교인을 저 엄선해서 교회를 잘 세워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다는 거예요. 오천 명한테 설문지를 나눠주고 이것을 헌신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겠습니까? 동의서를 이제 구한 거예요. 자, 어떤 걸 구했을까요? 첫 번째는 매일 다섯 장의 성경을 읽어야 된다. 두 번째는 교회 사역을 위해서 매일 십 분씩 기도해야 된다. 세 번째는 봉사활동을 할 때 친구나 다른 사람들을 데려와 전도를 해야 된다. 네 번째, 교회 시설 관리를 위해서 적어도 한 달에 네 시간은 꼭 투자를 해야 된다. 다섯 번째, 소그룹에 가입해야 된다. 이렇게 다섯 가지 조건을 만들었대요. 이런 조건을 만들고 등록하라 그랬더니 몇 사람이 등록했을까요? 사백 명이 했답니다. 목사님은 뭐 실망하지 않고 계속 이런 교인을 만들어야겠다 하면서 교회를 자꾸 세워서 부흥의 길로 갔던 거예요. 우리 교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다 등록을 해도 숫자가 좀 부족하죠? 우리의 그런 상황에 절박함을 한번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생각해 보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그런 모습은 어떤 교회인가 생각해 봐야 되죠. 또 하나 제시라는 것이 치유 발전기. 이 치유가 잘 되려면 교회 안에서만 치유의 활동을 하지 말고 지역사회를 치유하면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렵죠. 지역사회까지 봉사하려면 어려운데 그게 발전기를 돌리듯 많은 사람을 치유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팔 장에서는 오직 사람만이, 그래서 사람에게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 사람에게 관심을 갖는다는 게 뭐냐? 다른 사람의 고통을 알아주고 또 다른 사람의 그런 그 마음을 헤아리고 자꾸 사람을 나누지 말고 하나 되는 교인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 장에서는 치유에 이르는 길, 그래서 치유하는 그런 길을 이제 제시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미래 목사님은 인생은 여행자다, 이것을 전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의 평생의 인생이 여행하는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여행이라는 거예요. 여행. 어떤 여행입니까? 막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고 있는데 그냥 여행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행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행 상황은 여러 가지 돌발 상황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 돌발 상황에 대한 약간 여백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교회에서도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자꾸 어떤 것을 목적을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막 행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목적만 가지고 대화를 한다면 그러면 재미가 없다는 거죠. 교회 가서도 인사도 하기 전에 뭐 가져왔어? 이렇게 물어본다든지 뭐 했어? 이렇게 자꾸 이런 식으로만 추궁을 하면 그러면 재미가 없다는 거죠. 그냥 시간을 같이 보내고 인사하고 대화하고 같이 동행을 한다는 그런 그 마음을 가지면 자꾸 더 치유하는 그런 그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만들어지면서 교회가 은혜롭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막 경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행의 길을 한 발짝 한 발짝 가는 거기 때문에 함께 여행하는 그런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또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가지고 함께 나누어서 교회를 더 치유하는 공동체로 은혜롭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그 내용이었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한번 기도하고요. 여러분도 또 열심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구원의 그런 소망으로 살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치유의 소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워하는 그런 사람, 마음에 고통이 있는 그런 사람들 자꾸 치유하여서 우리의 마음도 치유되고 교회가 치유되고 이 세상에 치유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가 마, 마음의 눈을 활짝 열어서 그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잘 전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영원 구원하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그런 신앙 굳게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잘못했을 때마다 바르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항상 주님의 씻음을 받으며 축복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축복을 심고 행복을 나누는 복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갈 때 실수 없게 해주시고 우리 모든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